이거 봐, 이거 봐. 이렇게 숨어서 있는 거 봐. 아 진짜. 아, 추잡스러운 새끼. 아, 진짜. 야, 와, 진짜. 이 새끼. 와. <laughs> 이 새끼 미친놈 아니야 이거. 올 때마다 뭔가 헐벗네 얘한테. 아니, 야, <laughs> 이거 보세요. 예, 저도 반갑습니다. 아니 이거 보세요. 이거 이 새끼 추접스러운 거 봐. 와, 야, 와, 진짜. 와, 와, 이 프레임 짜지. 아니 한 대를 맞았으면 적어도. <laughs> 야, 이거 뭐하냐, 야. 너 진짜 이거 6분 동안 너랑 나 이거 해볼래?